논리왕 전기 형님이 수능 망한 이유는 뻔합니다. 이걸 알면 논리왕 전기급 노베도 내년에 SKY 가는 법을 확실히 알 수 있게 돼요. 친구들 어서오고 바로 시작해보자. 논리왕 전기 다들 알지? 그 유명한 진용진 형님의 머니게임에서 논리적인 말빨로 맹활약을 하면서 구독자가 떡상한 형님이야. 그런데 이 성님이 유튜브가 개 잘 나가던 시절에 갑자기 수능을 보러 떠나겠다고 삭발을 하심. 전기 형님 유튜브가 계속 상한가를 찍던 시절이라 사람들은 수능 보겠다는 전기 성님을 응원했지. 솔직히 잘 되는 유튜브 일 년간 버리고 새로운 도전하는 자체가 대단한 거니까. 그리고 드디어 일 년이 지나고 성적이 나와버림. 그런데 이 성적을 보고 모두가 경악을 금치 못했어. 왜냐고? 왜 why? 일 년간 공부를 하셨는데 레알 성적이 단 하나도 안 오름. 결론만 말하면 국어 오, 수학 오, 영어 육 찍어버림. 대참사가 나버린 것인데 심지어 사탐도 사사야. 결과가 이렇게 나와버리니 놀리는 사람이 좀 많더라고.
일 년을 왜 갖다 버린 거냐?
부터 시작해서
평소에 논리적이고 똑똑한 줄 알았는데 국어오는 너무나 충격이다.
뭐 이런 반응들이 보임. 애초에 전기형님 목표가 일 년에서 중경외시 가는 거였다고 하던데 어림도 없는 상황이 나와버린 거야. 이 상황이 참 안타까운 게 전기님이 딱 한 달만 내가 시키는 대로 했으면 중경외시 이상 갈 수 있었을지 바로 알 수 있었거든. 그러면 소중한 이 년을 낭비하지 않았을 거라고. 그 방법은 이제 곧 이야기할 텐데 그 전에 내 카톡방에서 이런 질문한 친구가 있어. 이 친구도 심각한 노베인데 전기님 상황하고 되게 비슷함. 이 친구 질문이 기니까 간단히 요약하면 이 친구는 특성화고 출신이라 수능 공부한 적 없고 이번 수능 풀어보니 국어 칠, 수학 육, 영어 육이 나왔다고 함. 굉장한 노베지. 그런데 갑자기 SKY 컴공이 가고 싶어져 버림. 그래서 부모님께 말씀드리니까 유월 평가원까지 국영수 각각 몇 등급 떠야 할지 전문가 조언 받아와라 뭐 이렇게 말씀하셨대. 그래서 나한테 이 친구가 질문을 한 거야. 그러니까 질문을 한마디로 요약하면 나 지금 칠육육인데 내년 유월까지 성적 몇 떠야 SKY 컴공 가능함 뭐 이렇게 간추릴 수 있지. 그래서 내년 유월에 그 성적이 나오면 공부 계속하고 아니면 접고 취업하겠다고 하더라고. 내가 바로 이 친구에게 말해줬지. 님 내년 유월까지 기다릴 필요 없음. 그냥 한 달만 내가 시키는 대로 해보고 그게 가능하면 명문대 가능성이 있고 아니면 없음. 딱 이렇게 단정적으로 말했다고. 이건 내가 정기형님에게도 똑같이 하고 싶은 말이야.
아니 한 달간 도대체 뭐라는 소리냐, 빨리 말해라.
뭐 이렇게 말하는 친구들 있을 텐데 노베라면 한 달 안에 수능 영어 기준 이 등급까지 올릴 수 있어야 해. 이게 가능하면 각종 명문대 진학이 가능하고 그게 안 되면 솔직히 좀 어려워. 나도 하위권 제자들 과외 많이 받고 유치원부터 시작해서 각종 명문대 꽤나 보내봤는데 저게 가능한 애들이 보통 자기 목표를 달성했어. 그 데이터를 바탕으로 내가 이야기하는 거야. 아니 어떻게 그렇게 짧은 시간에 영어를 이까지 올리냐 할 수가 있는데 여러 가지 이유로 그게 그렇게 어렵지 않아. 첫째, 영어가 절평이다 보니 팔십 점만 넘어도 이 등급이지. 그래서 상위 십이 퍼센트보다 훨씬 더 많은 학생이 이 등급이 나와. 상위 이십 퍼센트 찍어도 이 등급이 나오기도 한다고. 그러니까 영어는 국어 수학에 비해 이 등급 받기가 훨씬 쉽지. 성적을 빠른 시간 안에 올리기 좋단 소리야. 둘째, 내가 올렸던 삼 주 만에 영어 육 등급 이 등급으로 만든 비법 영상을 보면 영단어를 오 초 만에 외우는 방법이 나오는데 이 방법대로 하면 영단어를 삼 주 동안 사십 번 볼 수가 있어. 심지어 저건 삼천 단어장으로 한 거라 그렇고 이천 단어장으로 하면 육십 번 가까이 볼 수가 있음. 그리고 당시 삼 주 공부하고 영어 이 등급 나온 제자는 상대평가 시절이야. 지금으로 치면 삼 주 만에 거의 일 컷까지 나온 느낌이라고. 그런데 님들 알다시피 영어 일 뜨는 거랑 이 뜨는 거랑 공부량이 차이가 많이 나. 그래서 삼 주 동안 하루 여러 시간째 영상에 나온 방식으로 공부하면 웬만하면 이 정도는 당연히 떠줘야 돼. 셋째, 영어만 공부하기 때문에 삼 주 만에 이런 성적 향상이 가능한 거야. 노베인 친구들 볼 때 개 갑갑한 게 모든 과목을 고르게 공부하려고 함.
그런데 이렇게 하면 성적이 죽도 밥도 아니고 하나도 안 올라. 그래서 영어만 하라고 한 거야. 친구들 외려 편한 게 어차피 다른 과목도 다 노베라 감 유지하거나 따로 공부 안 해도 잊어버릴 지식이 없음. 그러니까 영어만 해도 다른 과목 공부해주는 타격이 일도 없다고. 그렇게 해서 삼 주 만에 영어 이 찍으면 성취감도 엄청나고 뇌에서 도파민 오지게 나오면서 국어 수학도 정복하겠다는 동기부여가 뿜뿜한다 이거지. 한번 뭔가를 크게 해낸 경험이 있으면 그 다음부터는 공부가 엄청 쉬워지고 재밌어지니까. 원래 공부는 성적 오르는 뽕맛으로 하는 거거든. 그리고 기간도 사실 삼 주면 되는데 넉넉히 한 달이라고 표현한 거야. 정기 형님 이야기로 돌아가서 사람들이 정기성님 성적표 보고
논리왕 전기인데 국어가 오 나오는 게 말이 됨?
뭐 이렇게 말하던데 사실 나는 영어 성적이 가장 충격이었어. 영어가 육이 나왔다는 거 진짜 공부를 효율적으로 못한 거거든. 그래서 나는 전국에 계신 모든 노베들에게 말씀드리는데 본인이 꿈은 큰 노베다, 명문대 가고 싶은 노베다 싶으면 내 영어 공부법 영상 보고 한 달 동안 영어 이 만들어 와. 조회수 사십칠만 나온 영상이라 믿고 보면 돼. 내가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할지 몇 주에 영상 하나 더 찍을게.